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같이 읽습니다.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평안의 시기를 조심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가나안 정복이 시작된 이후 이제 많은 세월이 지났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많이 늙, 들었고 늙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어, 날로 쇠약해져 가던 여호수아가 이제 자신이 오래 살지 못할 것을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대표할 만한 모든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이제 권면을 시작합니다. 이 절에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 수령들, 재판장들, 그리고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 지도자들이 잘 돼야 됩니다. 지도자들이 잘못되면 온 나라가 잘못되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도자들은 어떻게 보면 비슷한 내용의 메시지들을 온 백성들보다도 더 많이 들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설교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다라는 것으로 이제 지금 풀이가 되어질 수 있는 겁니다. 오늘부터 보는 이 이십삼 장은 그 다음에 나오는 이십사 장과 함께 여호수아가 두 번의 고별 설교를 하는데 이 그 남기는 고별 설교 중에서 첫 번째 것이 오늘일 것입니다.
아, 이 여호, 이 설교의 내용은 여호수아 전체에 기록된 내용을 회상하면서 어, 그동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신실하심, 베풀어 주신 그 은총, 이것을 기념하고, 기념하고자 하는 그 의도 속에서 이제 이 고별사가 진행되는 걸 보게 됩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자신의 인생의 여정이 끝나는 것을 의식하면서 어, 지난날 하나님께서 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기념하는 그 설교를 어, 고별사로 남기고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의 이 설교는 근본적으로 어떻게 보면 책 전체적인 메시지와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당신들을 위해 싸우시고 당신들을 위해 땅을 주신 여호와께 충성하라. 이게 이제 이 고별사의 핵심적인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번에는 지도자들에게 권면을 하는데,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다음 장 이십사 장에서는 모든 백성들을 또 한 곳에 모아놓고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여호수아가 자신의 나이에 대한 언급으로 말을 시작하면서 이 절의 끝에 이렇게 시작을 하죠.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지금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의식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월을 이길 장사가 없습니다. 한때는 그렇게 패기충천했던 여호수아도 이제는 세월의 순리에 이제 자신을 복종시키고 있는 거죠. 나이가 들면서 세월을 역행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사람들이 이 시대 속에서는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월의 순리에 자신을 복종시키는 것이 바람직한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좀 더 경건하게 살 수 있고요. 죽음 이후의 삶을 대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나이 들어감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월이 흘러가는 그 순리를 역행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순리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야 언제 죽어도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땅에서 후회 없는 삶을 살았고 죽음 후에 하나님 품에 들어간다는 그 확신이 있는 사람은 죽음 앞에서도 아무런 동요 없는 그런 의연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 나이에 세월의 순리에 역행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 속에 죽음을 의연하게 맞아, 맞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여호수아처럼 젊은 사람들에게 롤모델로서 아름답게 나이가 들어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이 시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많이 필요하죠. 삼 절 사 절을 보면은 여호수아는 먼저 지난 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려주신 그 은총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셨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사 절에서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거룩한 전쟁을 통해서 이 땅을 취하게 하셨고 이스라엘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자격이 있어서 이 땅을 받은 건가요? 이스라엘이 특별히 상을 받을 만해서 이 땅을 차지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 베풀어 주셨던 그 은총을 회상한 여호수아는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가에 대한 기대로 이제 설교를 이어갑니다. 오 절에 가보면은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을 정복하는 일에 있어서 과거에도 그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을 확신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 이처럼 확신을 가지고 미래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겠습니까? 지난날 과거에 경험했던 근거가 이제 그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과거를 회상하면서 미래에 대한 확신이 선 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이런 거죠. 오늘 이 순간 혹은 미래가 불확실할 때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면 되겠어요? 과거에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것을 생각하면 우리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가, 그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생각하고 기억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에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은총을 내게 베풀어 주셨고 그 은총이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거다. 이것이 주의 백성들이 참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마음의 평안함 가운데 그리고 미래에 대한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요 신앙이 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과거에 감당할 수 없는 이 은총을 베풀어 주셨는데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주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여호수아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모세의, 모세의 후계자로 자신을 세워주시면서 권면하셨던 그 내용을 따라서 지도자들에게 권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 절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언제 해주셨던 말씀입니까? 처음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해주셨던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이제 과거와 미래를 책임져 주신다면 너희들이 이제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뭐냐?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살아간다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로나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것만이 하나님의 축복을 끊임없이 보장받는 길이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신뢰요 충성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해요. 너희는 뭐라고요? 크게 힘써 라는 표현을 써요. 크게 힘써. 이 크게 힘써라는 말은 매우 용기를 다해 단단히 결심하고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단단히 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어떤 방해 세력도 이겨낼 수 있다라는 신앙의 용기를 갖춰야 된다는 말이 여기 크게 힘쓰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라는 겁니까? 많은 희생과 결단이 요구된다는 거예요. 이 희생과 결단이 요구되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저절로 지킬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요. 외적으로는 사단의 세력과 세상입니다. 내적으로는 우리 안에 있는 부패한 성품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크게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용기를 단단히 가지고 정말 단단히 결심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말씀을 지키는 결단과 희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의 축복과 승리가 있다는 거예요. 축복과 승리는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진정 하나님의 축복을 얻고 정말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겠다라는 희생과 결단과 그 결단의 삶을 살아가게, 살아가시게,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호수아가 지도자들에게 권면하는 이 내용은 우리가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일 장 칠 절에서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입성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걸 되풀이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덧 여호수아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었던 말씀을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으로 남겨줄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지금 다음 세대에 전수하고 있는 거예요. 참 이 여호수아는 자신에게 주어진 말씀을 다음 세대에게 전해줄 때, 전수할 때 아마 감개무량했을 겁니다.
지난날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면 참 많은 생각을 아마 하면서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이 말씀에 어쨌든 자신은 진실되게 살려고 무진 애를 썼었어요. 그렇지만 실패한 때도 많이 있었죠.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 정죄하고 여호수아를 책망하기보다도 격려해 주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총을 아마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 이것을 사는 것만이 참 의미 있는 삶이었고 좋은 일이었다라는 결론을 여호수아는 내렸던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이 복된 말씀을 다음 세대에게 전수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전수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전수할 내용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칠 절에 보면 이렇게 하죠. 뭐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건 뭐냐? 아직 남아있는 가나안 사람들과 사귀지 않는 거다. 그들의 신들을 숭배하지 않는 거다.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들과 융화되는 삶을 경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가보면은 이렇게 얘기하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뭐하라? 가까이 하라. 가까이 하다 이 단어는 매달리다. 기본적인 의미는 우리가 용접하다. 용접하다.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한번 딱 하나가 되었으면 나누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목숨 걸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지금 이런 뜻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지킬 것을 신신 당부하면서 지금 이방 민족하고 융화되는 것을 철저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철저하게 융화되는 것을 금지하겠습니까? 그렇게 경계하는 이유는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우상에게 물들까봐 금지시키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쨌든 자기 백성이 거룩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떤 모양으로라도 우상을 섬기는 거 금하시는 겁니다. 왜 융화되는 것을 금지하느냐? 사람은 환경에 영향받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특히 죄에 대해서는 더욱 그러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을 굉장히 과대평가해요. 여러분, 나는 어떤 상황 속에서 나는 죄를 범하지 않을 거야. 여러분, 그런 인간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그건 너무나도 큰 착각이에요. 우리는 본성적으로 죄의 성품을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조그마한 죄의 유혹에도요, 너무 쉽게 넘어갑니다. 우리는 그럴 수밖에 없는 지극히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죄에 대해서는 죄악이 있는 곳이라면 처음부터 가지를 말아야 돼요. 악인이라면 그들과 동행하지를 말아야 됩니다. 그것이 죄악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가나안 사람들과의 융화를 철저하게 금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그릇된 습관들은 다 내어버리고 오늘 한날 정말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힘써 우리 자신들을 들여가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사는 동안에 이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믿음 안에 살겠다고 이 시간에도 결단하면서 크게 힘써 정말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순종하는 그 삶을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각 가정마다 대신방이 풍성한 은혜 가운데 진행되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